안녕하세요. 오늘도 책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사 편, 오 편 이렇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자기 시간이 멈춘 듯 했다. 아직까지 나는 지구로 향하는 의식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. 길고 긴 생을 거듭하면서 나는 이중적 감정에 시달려 왔음을, 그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고 힘없이 표류하는 이방인, 나는 왜 존재하는 것일까라는 끝없는 의문. 차원 간의 이동을 하고 있는 지금의 나는 그 물음에 대한 해답을 결국 찾을 수 있을까? 센터에 갑자기 분주함이 찾아왔다. 느린 물결과도 같은 움직임의 흐름은 성난 파도와도 같이 불규칙하며 거칠어졌고 나는 멀리서 그 모습을 공허하게 바라보고 있었다. 초록빛의 무언가가 눈에 들어온다. 강렬하다 못해 미세한 바늘들이 모인 것만 같은 테두리. 계속 바라보기가 힘이 드는 듯 하였으나 이내 적응되어 편안해졌다. 초록 개체의 두 눈이 드러나기 시작했는데 그 테두리는 마치 붉게 칠한 듯 경계가 선명하다. 축축하게 젖어있는 빨려들 것만 같은 동공. 나와 갑자기 눈이 마주쳤다. 동공들은 순간 무수하게 분열되며 그것을 바라보던 나는